대통령 경선 예비 후보인 국민의힘 홍준표 국회의원의 내국인 출입이 가능한 제주도 오픈 카지노 개방 발언과 관련해 폐광지역 시민사회단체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정선 고한, 사북, 남면, 신동지역 살리기 공동추진위원회는 오늘 긴급 성명을 발표하고 폐특법 20년 연장으로 기대에 부풀은 폐광지역 주민들에게 홍 의원의 발언은 실망감을 안겨주는 잔인한 공약이라며 규탄했습니다. 또 폐광지역을 배려하지 못한 발언에 즉각 사과해야 한다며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투쟁과 함께 낙선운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G1 뉴스에선 내년 대선을 앞두고 여·야 대선 경선 후보들을 초대해 앞으로의 정책과 강원도 현안 해결 방안 등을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죠. 이낙연 전 대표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후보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대선 경선 일정 때문에 바쁘실 텐데 오늘은 강원도를 찾으셨습니다. 네, 도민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잘 전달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민주당 대선 경선에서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내부 경쟁이 너무 과열돼 있다. 이른바 내부 총질이 좀 심각하다. 원팀이 중요한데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본선이라는 훨씬 더 치열한 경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내부에서 정리해야 할 것들은 정리를 해두는 것이 본선을 위해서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한 점검, 검증 같은 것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러는 선을 넘는 좀 과격한 언동이 오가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우리 당원 지지자 그리고 저희 후보나 캠프 모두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경쟁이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선을 넘지 않도록, 자제를 잃지 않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합니다.
네, 여당 대선 후보 가운데에서는 이 후보님께서 경력이 제일 화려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5선 국회의원에다 집권여당 대표, 총리까지 이제는 대권만 남은 거 아니냐 이런 농담 섞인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력만 갖고선 되는 건 아니라는 또 얘기도 있죠. 본인 평가하기에 대선 후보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선진국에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다운 과제를 안고 있죠. 그런 선진국 신입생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뭘 해야 하는가, 거기에 딱 맞는 대통령을 이번에 뽑아야 합니다. 저는 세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우리 국내적으로 새로운 산업을 발전시킨다, 또는 양극화를 해소한다, 갈등을 조정한다. 하나하나가 모두 어려운 숙제들입니다. 국정의 다방면의 경험을 가지고 균형 있는 식견을 갖춘 그런 지도자가 노련하게 풀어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 위상이 단군 할아버지 이래 가장 높아졌습니다. 세계 8번째 나라로 대접받는 그런 처지가 됐는데요. 그만큼 우리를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우리 또한 세계에 많이 기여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코로나 진단시약 하나가 우리 중소기업이 만든 것이 세계 165개국에 수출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세계 속에 살고 있고 우리 경제가 80%를 무역에 의존하고 있어서 대외관계가 몹시 중요한데 그런 대한민국의 지도자는 외국에서 봐도 품격 있고 신뢰받는 그런 지도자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역시 우리 국민 5천만 국민과 함께 가야 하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도덕적 흠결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세 가지 요건에 제가 비교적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서 국민 여러분의 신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후보께서는 그동안 강원도에 대한 각별한 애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민들 역시 강원도 관련 공약이 어떤 건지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예.
강원도 현안들 많습니다. 어떻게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정책들이 있으신지 말씀을 해주시죠.
<laughs> 예, 제가 참 강원도 많이 왔습니다. 평창올림픽 때는 뭐 시도 때도 없이 왔었고요. 강원도 산불, 동해안 태풍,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참 많이 왔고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습니다. 강원도의 미래 네 가지 키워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산업, 둘째는 의료, 셋째는 관광, 넷째가 평화, 이것입니다. 산업은 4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산업, 특히 강원도가 꿈꾸고 있는 액화수소 또는 수열에너지, 인공태양에 이르는 에너지 산업과 데이터 산업을 중심으로 산업을 키워나갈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충분히 그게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주, 홍천, 춘천을 중심으로 한 의료, 바이오 헬스 산업. 굉장히 유망한 분야이고 굉장히, 굉장히 강원도가 효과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유망한 산업이니까 아주 전략적으로 키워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셋째가 관광인데요. 강원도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허파 같은 존재입니다. 강원도의 자연, 풍광 살려나가면서 좋은 착한 관광을 일으키는 것, 그것이 강원도의 미래 전략에 필요하다고 봅니다. 넷째가 평화입니다. 평화특별자치도 구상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마는 우리 비무장지대를 평화지대화하는 그런 사업과 연계해서 평화를 경제로 만드는 그런 산업을 강원도에서 갖고 나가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에서 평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이제 공약 관련해서 말씀해 주신 게 평화경제 메가시티 부분을 좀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이 부분은 강원도로서는 조금 경기도와의 그런 합도 이런 부분도 있어서 좀 민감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메가시티라는 건 원래 시도 단위의 발전 전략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시도를 뛰어넘어서 함께 해보자는 구상입니다. 예를 들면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이 함께하자. 대전, 세종, 충남, 충북이 함께하자. 그런 개념이죠. 대구, 경북도 아예 통합하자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경기 북부와 강원도는 각자의 그 특성이 있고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을 10분 발휘할 수 있도록 그 장점을 키워나가면서, 그러나 비무장지대를 함께 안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서로 협력하면서 합치면 더 힘이 커지는 거예요. 합친다는 게 행정구역을 합친다는 뜻이 아니라 힘과 지혜를 모아가면 훨씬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겠다. 예, 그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평화 또는 비무장지대의 평화지대화라는 공동의 그런 목표를 가지고 협력해 나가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원도민들께 왜 이낙연 후보여야 하는지 그 부분 정리 말씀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국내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 선진국 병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려면 노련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좌충우돌할 겨를이 없습니다. 시행착오를 해도 좋을 그런 단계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다양한 분야의 균형 잡힌 경험을 가진 이낙연 같은 사람이 적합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지금처럼 국가적 위상이 높아진 때에 더욱더 세계적인 신망을 얻는, 신뢰를 받는 그런 대통령을 갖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도민 여러분의 신임을 특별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 후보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